네, 이번에 제가 한 인물을 준비했는데 우선 이분은 공인이에요.
응, 응.
네, 정보 제공해 드릴게요. 여자이고요. 칠십칠 년 오월 구일생입니다.
그다음에 귀신용을 다루는 방탈입니다. 남녀 없으면서 자손하고 없으면서 영광하고 외할머니, 할아버지, 장군님 보호해주시고 신해주시고 인보수 내려주시고 바른 웃음 내려주세요. 연예인이에요?
네.
잘 나가는 사람인데. 잘 나가는데 올해 별로 좋지가 않은데.
그래요? 어떤 이유로요?
구설 들어오고요.
네.
조상바람 불고 조상의 바람이 불면서 구설이 들어왔어.
네.
어, 하는 일에 막힘이 좀 있겠다. 응?
아,
구설 들어왔는데 여기? 음, 분명한 건 연예인으로 나오고 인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뭐 유명 연예인이 갖다 드, 들어 들이민 사주는 유명 연예인으로 나오고 올해 조상바람이 불면서 구설. 어, 안 좋아.
음,
좋지 않다. 여기 이별의 운도 있고 어, 뭔가 끊어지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아, 아, 대박.
여기 별로 어, 내가 좋으면 좋다고 딱 말이 나왔는데 그 말이 안 나온다. 어, 이별의 운, 끊어짐의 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음, 인간으로서 고통받아야 할 인간사가 어, 안 좋게 들어옵니다.
아,
어, 마음이 많이 좋지가 않겠다 여기. 음? 음, 들어오는 삼재서부터 여기 별로 좋지가 않았어. 어, 삼재를 많이 맞았다 이렇게 봐야 돼. 어, 그리고 조상에서 들어드는 어떤 풍파가 어, 인간사의 풍파로 들어오고 어, 하는 일에 막힘이 조금 있어 보이나 일적으로는 어, 그렇게 영향력이 많지는 않아 보이나 인간으로서 고락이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드시겠어요. 어, 어, 좋지가 않은데? 좋지 않아요. 근데 좋은 얘기가 안 나와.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어, 지금 이분이 배우이시거든요. 최근에 오늘 날짜가 시월 팔일이거든요.
음,
예, 최근에 이혼, 네, 이혼을 한다고 지금 절차를 진행 중이거든요.
음. 이혼을 하려고 절차를 진행 중인 게 아니라 이별 이혼이 들어와요.
네.
어, 좋지가 않아요. 어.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지 뭐 그런지 몰라도 헤어지는 걸로 나오는데 이별, 이, 이, 이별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의 상태로는 마음이 여기가 좋지가 않다.
네. 네.
음, 좋은 얘기가 안 나와.
이게 이혼 사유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여기서 선생님께 여쭤보면은 조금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기 인간으로 들어드는 풍파니까 아무래도 주변 사람하고의 얽힌 문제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여기 집안에 여기 조금 이 사람도 집안에 조금 좋지 않은 일이 있어요. 응? 집안에.
여자 쪽이에요?
야, 이게 이 사람 집안에 좋지 않은 기운이 들어와서 조상바람이 좀 많이 부는 상황이고, 여기 이별, 이, 이 이혼, 끊어짐의 형태가 많이 보이고요.
어, 네.
여기 어, 당연히 이혼을 하는 걸로 나오고, 어, 그리고 이분은 아, 별로 안 좋아. 안 좋아. 음. 그러니까 상대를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이년자가 그 자리가 아닌 사람을이랑 살았는지 몰라도 여기 그 배우자 그분 되시는 분하고는 어, 이년자가 아니다.
네.
어, 이 뭐 길게 가든 뭐, 뭐 짧게 가든 간에 여기는 이년자가 아닌 거, 아닌 사람하고 살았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 사람 사주, 사주 봤을 때도요, 여기 일부종사 하기가 힘든 사주고, 여기 어, 내가 조금 내 새끼, 응? 내 새끼를 내가 좀 거느려야 되는 사주, 혼자서. 그렇기 때문에 기운이 많이 답답한, 답답하게 들어와요, 여기. 근데 무엇 때문인 거는 그거는 저는 알 수가 없고, 음, 이 사람의 기운을 봤을 때는 여기 분명한 이별의 어, 헤어짐의 그 인연, 인간의 이 인연이 끊어지는 걸로 보이고, 지금 현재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활동을 어, 이분이 활동을 뭐 지금은 안 할 수 있어도, 음, 이 뭔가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그것도 하나의, 음, 요 이혼이란 것, 어, 이것이 정리의 하나의, 어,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올 한 해 좋지 않고, 음, 지금 올해, 올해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수전, 답답한 수전으로 나옵니다.
아,
무엇 때문인 건지 모르겠어. 그 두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지만 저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음. 좋다는 말이 안 나와요.
아, 이게 뭐 작게라도 활동은 하고 있었네.
아, 근데 크게 뭐 이렇게 내가 이게 뭐 얼굴을, 인물을 또는 뭐 명성을 떨칠 수 있고 막 그런 게는, 그런 거는 아직까지는.
아, 이분도 아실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 누구예요?
최, 최정윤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최정윤이 배우? 어, 탤런트 아니에요?
네네네.
좀 뭐 씨에프 같은 거 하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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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네. 네.
누군지. 응, 응.
그, 그때 이제 처음 시집 가실 때 그 재벌가에 이제 시집 가면서 그때 이슈, 네, 이슈가 좀 됐었거든요.
재벌한테 갔다고? 재벌한테 가든 직장인한테 가든 누구한테 가든 음, 이별의 그 인연의 끈이 다 한 거예요. 이분하고는 살 수가 없어.
음.
그리고 애는 애기가 애기는 이, 이분이 키우겠는데.
아,
음, 어. 근데 이, 이 사람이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좋은 점사가 안 나오고 어, 아픔이 많고 어, 힘들었을 거야.
네.
굉장히 힘들었겠지. 근데 어, 재개, 활동 재개를 한다고 해도 옛날처럼, 옛날에는 이분이 굉장히 잘 나갔단 말이에요. 응? 옛날에는 이 사람이 인기를 얻었다마는 그게 옛날 같은 명성은 갖기는 어렵다. 어, 음, 차라리 그냥 투잡? 투잡, 투잡을 해야 해. 음. 배우로 몰, 몰, 몰입해서 한 가지로 내가 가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음, 뭐 그렇게 보여요. 좋지 않습니다. 많이 힘들어. 주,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나, 어? 뭐 그거는 모르겠어. 근데 굉장히 운이 자체가 막혀 있습니다. 어. 저 이분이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운을 풀어 가셔야 된다 이렇게 봐. 어, 운이 앞뒤로 막혀 있어.
음. 이거를 미리 뭐 알았다면 피해갈 수 있었나요?
No.
아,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아,
어, 이분은 솔직히 말해서 어, 좀 그래도 좀 살았잖아요, 그죠? 어?
네.
근데 어, 뭐 아직까지 젊어. 마흔다섯인데 어, 아직까지 젊은데 내 새끼 내가 키워야 돼 혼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음, 또 다르게 재혼을 할 수는 있어 분명하게. 어. 근데 이 연예계로서 어, 성공은 힘들고 어, 연예계로서 성공 복귀는 하겠다마는 뭐 크게 뭐 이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어, 다른 일로 본인이 좀 사업을 하신다면 어, 그게 좋을 것 같아. 음, 그게 보고 여기 운 자체가 이분이 오십에 이혼을 하든 육십에 이혼하든 일부 종사는 힘든 사주예요.
음, 음.
음, 좋지 않습니다, 별로.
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